내 이름은 무라야마 카이토. 최근에 하드모드로 일을 했지만 드디어 한숨 돌리게 되었다. 내일부터는 이틀 동안 쉬게 돼서 오랜만에 들떠있다. 연휴 동안 뭐 할까? 영화라도 보러 갈까? 맛있는 걸 먹으러 가는 것도 좋겠지? 어라? 지갑이 왜 없지? 집 열쇠가 들어있는 지갑이 없다고? 일단 진정하자. 지하철에서 내릴 때는 썼잖아. 그 뒤에 어떻게 했었지? 가방에 넣었었나? 없어! 왜 없는 거야? 아, 정말 연휴 전날의 행복한 기분이 한 번에 뚝 떨어졌잖아. 나는 급하게 역에서 집까지 가는 길을 찾으러 갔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. 설마 역에서 누가 훔쳐간 건가? 일의 피로가 동시에 몰려와서 아무것도 할 기력이 없어진 나는 일단 집주인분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했다.
무라야마 씨의 이런 모습은 처음 보네요.
아, 실은 지갑도 잃어버린 것 같아서요.
어머, 바로 경찰서에 가는 게 좋지 않아요?
그래도 어느 쪽에서 떨어뜨린지 모르겠는데도 오늘은 그만 자고 싶어서.
아유, 포기하지 마. 친절하신 분이 가져다 주셨을지도 모르잖아요.
나는 이제 너무 힘들어서 자고 싶었지만 집주인분이 얼른 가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가까운 경찰서에 갔다. 죄송합니다. 지갑을 떨어뜨렸는데요. 어디 쪽에서요? 그걸 모르겠어서. 네네. 그럼 이것 좀 써주세요. 안에 자기 거라는 걸 알 수 있는 건 뭐 들어있나요? 면허증 같은 게 들어있어요. 그럼 찾으면 연락드릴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피곤해. 연휴 동안 아무것도 하기 싫어. 그것보다 내가 갖고 있던 돈도 다 잃어버렸는걸. <laughs> 30만 원 정도 들어있었는데 망했다. 분명 지갑은 돌아오지 않을 거다. 왠지 모르게 그렇게 생각한 나는 절망을 하면서 연휴를 지내게 되었다. 뭘 해도 즐겁지 않은 연휴. 하지만 2일차 점심쯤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. 여보세요? 무라야마 카이토 씨 맞으세요? 세계 불가사리 파출소인데요. 어제 지갑을 떨어뜨리시고 분실 신고해 주셨죠? 방금 저희 쪽에 어떤 분이 갖고 와주셨어요. 네? 정말요? 나는 급히 경찰서로 갔다. 지갑 확인해 주세요. 뭔가 없어진 거라던가 뭐 있으신가요? 아니요, 괜찮은 것 같아요. 설마 현금도 그대로 있을 줄이야.
저 주워주신 분은 누구신가요? 답례를 해드리고 싶은데. 젊은 여성분이셨어요. 일단 연락처는 받았지만 마음대로 알려드릴 수는 없어서요. 저희 쪽에서 무라야마 씨가 답례를 하고 싶어 한다고 전해드릴 수는 있지만 꼭 부탁드립니다. 그 후 경찰분은 내 지갑을 주워준 여성분에게 연락을 해주었다. 여성은 나에게 연락처를 알려줘도 된다고 말해줘서 나는 전화번호를 받게 되었다. 아, 여보세요? 저는 무라야마라고 합니다. 지갑 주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요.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인걸요. 무사히 주인분에게 돌아가서 다행이에요.
<laughs> 미유키 씨 맞죠? 어디서 주우신 거예요?
오늘 아침 역 앞 청소 봉사활동 중에 찾았어요. 배수로 위쪽에 떨어져 있었어요.
왜 그런 곳에... 그럼 못 찾을 만도 하지. 에이. 저 괜찮으시다면 미유키 씨를 만나서 답례를 해드리고 싶은데.
네? 저 답례를 받고 싶어서 연락처를 알려드린 건 아니에요.
강요하는 건 아니고요. 가능하다면 제가 제대로 답례를 하고 싶어요. 너무 감사해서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잠깐만이라면.
지갑의 주인이라고는 해도 젊은 여성이 모르는 남성을 만나는 것에 대해 저항감이 있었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그녀는 날 위해 허락해 주었다. 그리고 약속한 날, 약속한 장소에 나타난 것은 귀엽지만 화려하진 않은 여성이었다.
아, 지갑 주인분이시죠?
<laughs> 금방 알아차리셨네요.
봉사활동을 같이 하는 분일까 싶어서 잠깐 안에 봤거든요. 그때 면허증을 봤어요.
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그것보다 같이 식사하시겠어요? 일을 좀 하고 왔더니 배가 고파서.
아, 알겠습니다.
나는 미유키 씨와 함께 가까이에 있는 레스토랑에 갔다. 그 흐름으로 지갑을 주워준 답례를 하게 되었지만 요리를 먹기 시작했을 때 미유키 씨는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. 어라? 왜 그러세요?
이런 제대로 된 밥을 먹는 게 오랜만이라서 뭔가 감동했어요.
네? 오랜만이라 하시면...
사실 저 본가가 못 살거든요. 그래도 전 모델이 되고 싶어서 상경을 했어요. 상경을 했다고 해도 못 사는 건 마찬가지인데다 최근엔 콩나물이랑 알바하는 곳에 빵밖에 못 먹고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요. 감사하다는 말을 해야 되는 건 제 쪽인걸요? 나는 그때 문득 생각했다. 그녀는 내 지갑을 잠깐 봤다고 했다. 분명 얼마가 들어있는지도 봤을 텐데 말이다. 돈이 없는 그녀는 그 돈을 갖고 도망치는 선택지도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. 이 아이는 강하구나. 그게 당연한 거지만 유혹에 지지 않는다는 건 힘든 일이니까. <laughs> 또 같이 밥 먹으러 가요. 상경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했죠? 도쿄에 있는 맛있는 가게들 여러 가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가능하다면 데이트였으면 하는데.
괜찮나요? 저 이렇게 못 사는데.
<laughs> 네. 미유키 씨의 상냥하고 아름다운 마음에 반했어요. 그 후 우리들은 사귀게 되었고 함께 여러 가게에 밥을 먹으러 가게 되었다. 그녀는 제대로 된 밥을 먹게 된 이후부터 혈색이 좋아졌고 더욱 귀여워졌다. 그리고 모델 일까지 시작하게 되었다.
카이토 씨, 정말 감사해요. 제가 상경하고 모델이 될 수 있었던 건 카이토 씨 덕분이에요. 저 행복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답례를 해야 하는 건 내 쪽이라니까? 지갑을 주워준 데다 귀여운 여자친구까지 생겼다. 귀여운 여자친구를 지지해주면서 일도 순조롭게 하고 있다. 내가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었던 건 그녀 덕분인데도 말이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